전 세계 포탄을 30년 과거로 보낸 한국의 미친 탄환. 오늘 이야기할 기술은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실제로 보고 이건 탄환이 아니라 전쟁 규칙을 지운 기술이다 라고 말한 한국의 비밀 병기입니다. 바로 국가전략급 특수 탄환, 그리고 분당 220발을 뽑아내는 초고속 시스템. 이 기술이 공개되자 전 세계의 기존 포탄 기술은 말 그대로 30년 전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관통력의 차원이 다릅니다. 일반 국가들이 사용하는 탄환은 최신 복합 장갑을 뚫기 위해 대형 탄두를 사용하지만 한국이 만든 탄환은 구조 자체가 달라 작은 탄두로도 장갑을 찢어버리는 비정상적인 효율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열과 충격을 이용한 다단 파괴 구조. 단순히 뚫는 수준이 아니라 장갑판을 내부까지 흔들어버리며 방어력을 무력화시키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해외 전문가들은 장갑판이 그냥 쓰레기가 된다고 표현했죠. 세 번째, 탄속 반동열 관리. 세 가지를 동시에 해결한 유일한 시스템. 분당 220발을 쏘면서도 총열 팽창을 억제하고 명중률은 오히려 높아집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전쟁 개념 자체를 바꾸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한국은 이 기술을 바로 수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국가 전략 수준으로 분류되어 탄약고 깊숙이 보관되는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해외 군사 매체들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한국은 현대전의 공식을 리셋했다. 이 기술이 실전 투입되면 기존 장갑차 전차 개념을 새로 써야 한다. 여러분, 지금 한국이 가진 기술력은 단순히 따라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는 세계 군사 기술의 기준을 한국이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